금요일인 오늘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밤부터 차차 벗어나겠습니다. 때문에 오늘 하늘은 종일 흐리겠고요. 낮까지 곳곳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말 동안 맑은 날씨가 예상되는 가운데 내일 오후부터 모레 오전 사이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일교차는 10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고 강한 바람으로 인해서 체감온도는 더욱더 낮아 쌀쌀하겠습니다. 그제부터 발원한 황사로 인해 전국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울산 지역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시면 현재 기온은 3도에서 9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울산 19도, 부산 17도, 포항은 22도로 모든 지역에서 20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3.5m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 모레 낮까지 대부분 해상에서는 강한 바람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주말이 지나고 다음 주 중반까지는 대체로 맑고 온화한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